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누구도 누구도 헌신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께 헌신하리라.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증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이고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내가 밟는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이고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내가 선이고 내가 선이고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 장 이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사 장 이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의 단계가 격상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교회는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마음으로 또다시 온라인 예배로 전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을 보지 못하는 것이 너무나도 가슴 아프고 안타깝지만 우리는 이 현실을 받아들이고 이 현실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두 사람의 예배가 나옵니다. 가인의 예배와 아벨의 예배입니다. 이 두 사람은 형제입니다. 형이었던 가인은 농사를 하는 사람이었고 동생이었던 아벨은 양을 치던 사람이었습니다. 둘 다 나름대로 예배하는 사람이었지만 이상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예배는 받으시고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아벨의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예배였고 가인의 예배는 그렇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가인과 아벨의 예배에 어떤 차이점이 있었을까요? 본문 말씀을 통해 나누고자 하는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아벨의 예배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온전한 예배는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어, 온전한 예배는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는 예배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 절부터 오 절에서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아벨은 양을 치던 사람이었고 가인은 농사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차이점은 두 사람의 하는 일이 다르다는 것이 아닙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드렸습니다. 땅의 소산을 드렸다는 것은 땅에서 나오는 어떠한 것을 선택해서 아무거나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드리는 사람의 정성이 없습니다. 큰 의미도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가인이 드린 것을 모호하게 표현하는데요. 땅의 소산을 드렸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반면에 아벨의 제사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벨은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께 드렸다. 아, 양을 치는 아벨은 하나님을 가장 먼저 생각했습니다. 가장 의미 있는 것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마음을 담아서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했습니다. 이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하셨습니다. 여러분, 매주 드려지는 예배를 소중히 생각해야 합니다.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마음을 담아서 정성을 다해서 무엇보다 의미 있는 삶의 시간이 우리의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은 교회에 모이지 못하지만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누가 예배를 귀하게 여기는지, 누가 예배를 우선순위로 생각하는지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제가 온라인 예배를 계획하면서 줌이라는 프로그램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얼굴을 보면서 예배를 드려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왜 그런가 하니 제가 사실 여러분들을 믿지 못했습니다. 솔직히 감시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마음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우리의 예배는 자발적으로 드려져야 한다. 누가 보던 보지 않던 하나님 앞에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린다면 우리의 예배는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 있는 많은 학생들이 선생님이 간섭하지 않는다고 해서 온라인 수업을 대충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우리의 온라인 예배는 마음과 정성을 다하고 집중하여서 하나님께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온전한 예배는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사 절 후반부부터 팔 절까지에서 우리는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이 아벨의 예배를 받으셨으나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다고 나오는데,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셨는지 받지 않으셨는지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요? 믿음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후대에 기록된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아벨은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렸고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어떤 믿음이었을까요? 당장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은 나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시다. 누가 인정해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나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분이시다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렸기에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도 기쁘시고 또 예배를 드리는 아벨조차도 예배를 드리면서 큰 은혜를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반면에 가인은 어땠을까요? 아버지의 명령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예배를 드리기는 했지만 예배를 드리면서도 뜨뜻미지근하고 예배를 왜 드려야 하는지도 잘 몰랐습니다. 그런 와중에 뒤늦게 동생 아벨이 예배를 드리는데 뭔가 특별하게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부모님의 사랑을 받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아벨의 예배는 받으시는 것 같고 자신의 예배는 받지 않으시는 것만 같았습니다. 이에 가인은 질투하고 분을 냅니다. 그리고는 동생 아벨을 돌로 쳐서 죽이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아벨과 가인의 예배, 결정적인 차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기뻐하시는가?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사랑하시는가? 똑같이 예배를 드렸지만 아벨에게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나에게 분에 넘치는 은혜를 주시는 분이시다 하는 이 믿음이 있었습니다. 반면에 가인에게는 그런 믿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차별하시는 불공평한 분이라고 오해했습니다. 그래서 가인은 아벨을 죽여놓고도 아벨이 어디 있냐고 물어보시는 하나님께 제가 아벨을 지키는 자입니까? 뻔뻔하게 말대답을 하면서 주님을 원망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보면요, 달란트 비유가 나오는데요. 열심히 일하지도 않고 핑계만 대는 종이 가인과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종은 주인에게 원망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입니다. 심지 않은 데서 거두려는 사람입니다. 이 조그만한 것을 나에게 주고 뭔가 나오기를 바라십니까? 가인이 하나님을 불공평한 분이라고 오해했던 것처럼 게으른 종도 주인을 심지 않은 데서 거두려는 몰상식한 사람이라고 오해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다면 온전히 예배를 드릴 수 없을 뿐더러 우리의 삶이 여러 가지 핑계와 원망으로 일그러지게 될 것입니다. 혹시 코로나십구라는 핑계를 대며 온전한 예배를 미루고 계십니까? 나에게 좋지 못한 환경을 주셨기에 하나님도 좋지 못한 예배를 받으시는 것이 자연스럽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 분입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않으셨던 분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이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대현중고등부 여러분, 지금은 답답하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새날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예배해야 합니다. 온라인일지라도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담아서 예배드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거야 하는 이 믿음으로 주님 앞에 거룩하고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도 우리를 기뻐하시고 한없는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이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를 결단해 봅니다.
아벨처럼 나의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기 원합니다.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 드리기 원합니다. 온라인 예배이지만 방심하지 말고 흐트러지지 말고 주님 앞에 드리는 이 마음과 믿음을 점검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부터 하나님 우리 친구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한 마음을 지켜주시고 믿음을 지켜주셔서 한 주간도 주님의 자녀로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예배를 모두 마쳤습니다. 우리 한 주간 건강하시고 잘 지내시다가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